안녕하세요. 8월 14일 비트코인 시장 짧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뭐 예상했던 중기적 관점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counting이 A, B, C, D, E leading diagonal 말씀드렸었는데 정확하게 그 시점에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은 굉장히 쉽게 잘 예상대로 흘러왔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느껴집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렇고 매매 복귀도 한번 해보자면 어제 제가 롱을 타고 있었죠. 롱을 타고 있었고 제가 생각했던 부분이 여기까지도 한번 내려와 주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었어요. 여기 이 추세선을 받더라도 다시 내려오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 여기를 예상을 했었는데 오진 않았고요. 오진 않았고 저는 매도를 45,600에서도 한번 했고 46,000 초반에서 나머지를 다 익절을 해줬었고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지 않았고 이렇게 되면 제가 말씀드린 게 여기 48K까지 올라오면은 거기서 숏을 보겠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했냐면 일단 여기서 오지 않은 거는 받지를 못했고 제가 지금은 숏 포지션에 있습니다. 48,000에서 숏이 들어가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제가 루비 방에는 그 공유를 하나 한 게 있는데 뭐였냐면 이거를 제가 카운팅을 impulse로 보고 있었기 때문에 impulse counting을 저랑 어떻게 같은 카운팅을 하고 계신 분이 계신지 궁금해서 이렇게 한번 올렸었어요. 그래서 1, 2, 3, 4, 5, 1, 2, 3, 4, 5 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 싶어서 올렸었고 저는 이대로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4파 부분에서 매수를 받았는데 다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제가 여기 부분에서 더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기는 오지 않았고 여기까지만 오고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만 올라왔고 그래서 여기서 받았던 것도 48,000에서 다 던지고 동시에 48,000에서 다 매도했습니다. 그 숏을 들어갔고 그리고 48,000을 찍었을 때 업비트도 어제 뭐 단기적으로 현금 좀 있어서 그거를 세타 토큰에 조금 들어갔었는데 한 6% 정도 수익 보고 다 익절을 했고 나머지는 다 홀딩하고 있습니다. 뭐 리플, 에이다 뭐 다 홀딩하고 있고 아직은 네, 팔 생각이 없습니다. 자, 왜 팔 생각이 없냐면 자, 이거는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 에이다 같은 경우 여기서 잡았고 리플도 여기서 잡았어요. 비트코인은 여기서 잡았기 때문에 지금은 팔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잡았다 그러면은 저는 팔 생각이 없습니다. 전혀 없고 쭉 가져갈 겁니다. 가져갈 거고 세타 토큰은 제가 뭐 높게 잡았어요. 여기서 이 부분에서 잡았기 때문에 일단 익절을 해준 거고 온톨로지카스도 사실 익절을 할까 고민을 했었는데 온톨로지카스 아직 홀딩 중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익절한 거는 세타 토큰 하나밖에 없다. 그거밖에 없고 나머지는 쭉 홀딩할 겁니다. 리플이 이제 100만원에서 아까 보니까 500만원까지 올랐던데 그 선물, 네, 그렇게 올랐었는데 그것도 다 홀딩할 겁니다. 에이다도 마찬가지로 에이다는 지금 좀 고민하고 있어요. 리플 같은 경우는 USD이기 때문에 이제 리플로 수익을 받는 거고 에이다는 테더로 하기 때문에 달러로 수익을 받아요. 근데 그거를 조금 익절을 하고 비트코인으로 그 USD로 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방법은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그렇게 보고 있고 현물은 아직 다는 팔지 않았습니다. 다 홀딩하고 아직은 다 팔지 않았고 이번 반등이 올 때 온톨로지 가스가 올라오면은 그때 정리를 할 겁니다. 그거는 그때 정리할 거고 나머지는 뭐 홀딩을 해야겠죠. 비트코인 뭐 이런 거는 워낙 밑에 잡았으니까 일단은 홀딩 하도록 할 겁니다. 이거는 개인적으로 다 달라요. 본인이 만약에 다시 저점을 잘 잡을 수 있겠다라는 자신이 있으면 지금 팔고 하는 것도 더 훌륭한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냥 귀찮기도 하고 해서 일단은 뭐 저점을 다시 한번 잘 잡을 수 있을 거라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홀딩 하도록 할 거고, 물론 여기가 최고점이 될 수도 있어요. 이대로 쭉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던 ending diagonal 패턴이 될 수도 있고 여기가 impulse 1파가 아닌 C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impulse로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고 있고 자, 이거 카운팅은 뭐 굉장히 쉽죠. 사실 시장은 일단은 뭐 봤던 leading diagonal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느껴집니다. 굉장히 쉽게 느껴지고 카운팅을 굳이 한번 해보자면 여기서 1, 2, 3, 4, 5 저는 이렇게 카운팅을 했어요. 이렇게 카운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1, 2, 3, 4, 자 다시 1, 2, 3, 4, 5 나오고 이 리아선 맞고 떨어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정확하게 48,000에 숏을 들어갔고 그리고 롱도 다 여기서 익절을 해줬습니다. 그렇고 이제 앞으로 예상 방향은 일단은 일봉상 200일 이평선에서 한번 지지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거기서 반등이 조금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거기서 여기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이제 45,600, 500 정도가 되는데 여기서 지지를 받는다. 네, 지지를 살짝 받고 다시 내려오지 않을까. 어찌됐든 제 숏 타겟가는 여기입니다.
네, 이 정도 됩니다. 여기에서 익절을 할 거고, 매수는 여기서부터 천천히 다시 받아볼 겁니다. 이 추세선 혹은 이 루베선에서 받을 거고, 루비선 제가 좀 살짝 옮겨서 잘못 건드렸는데 이쯤 될 겁니다. 121 이평선이랑 살짝 겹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121 이평선을 한번 그어보면, 네, 여기거든요. 이 선이 어떻게 흘러나올지 여기서 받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번 도전을 해보고 뚫리면 손절치고 다시 잡을 겁니다. 그렇게 할 거고, 여기서는 비트코인만 할 거예요. 이제는 비트코인만 할 겁니다. 비트코인만. 메이저는 이번에 지금 조금 하락을 할 때, 우하향 횡보를 할 때, 그때 반등 나올 때 메이저를 일단은 리플이나 에이다 이렇게 위에서 밑에서 잡은 거 빼고 위에서 잡은 것들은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온톨로지 가스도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온톨로지 가스보다는 온톨로지 가스는 어차피 현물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으로 다 옮길 거고, 이제 리플 에이다는 이제 선물이기 때문에 가져갈 거고, 에이다 같은 경우는 조금 정리를 하고 비트코인 USD 달러, USD로 바꾸지 않을까 생각도 하고 있고, 어찌됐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타겟가는, 숏 타겟가는 그냥 236 부근이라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이 가장 강력하게 보고, 동시에 롱도 한번 진입을 해볼 겁니다. 여기서 현물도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볼 거고, 여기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장기적으로 상승 하락을 고민이 된다 그러면은 121평선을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1평선을 지킨다 그러면은 간다, 상승한다. 못 지킨다 그러면 하락할 확률을 높다고 보시면 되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미넌스 차트, 이것도 제가 오늘 느낀 게 있어서 톡방에 올릴까 하다가 저 오늘 워낙 바빠서 가지고 올리지를 못했어요. 이 폴링 웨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슬슬 이렇게 조금 반등할 때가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 더 내려오더라도 이제 이때부터는 비트코인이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게 보고 있고, 어찌됐든 조정 올 때 됐으니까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하고 있는 거니까 걱정할 필요 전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 비트코인 시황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모두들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